안녕하세요. 리무진닷컴 명가시트입니다. 오늘 작업을 완료한 차량은 올뉴렉스턴 아레나 차량이고요. 2열 평탄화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운전석 뒤편은 완벽하게 평탄화를 시켜놨고요. 조석 뒤편은 순정 각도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높이는 한 20cm 정도 위쪽이 높고 아래가 낮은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저희 나라 차 중에서 가장 각이 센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이시나요? 완벽하게 평탄화를 시켜놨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4륜구동 frame body 차량으로 노지 차박에 굉장히 적합한 차량인데요. 자, 평탄화만 이렇게만 해놔도 전천후 어디를 가시더라도 차박을 안전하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자, 가성비 있게 차박 평탄화를 작업을 하신 후에 즐거운 차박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조석 쪽도 평탄화 한 후에 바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석 쪽도 완벽하게 지금 평탄화 시켜놨고요. 아까 보셨던 한 20cm 정도 높이 차이가 나는 거를 전혀 볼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평탄화를 완벽하게 시켜놓고 차박을 즐기시면 굉장히 편안하고 안락하게 차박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자, 운전석 쪽 아까 보셨던 것처럼 높이 차이가 굉장히 셌었죠. 근데 완벽하게 평탄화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올뉴렉스턴 아레나 차량 2열 평탄화 영상을 찍어 보았는데요. 자, 이 작업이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에서 리무진닷컴 명가시트 검색하시면 저희 블로그 나옵니다. 블로그에서 전화번호 보고 전화 주셔도 되고요. 유튜브 채널 리무진닷컴 검색하시면 저희 채널이 나옵니다. 채널 영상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저희 핸드폰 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그쪽으로 전화 주셔도 친절하게 상담 및 예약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뉴렉스턴 아레나 차량 2열 평탄화 영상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